자, 잡으세요. 자, 지금 우리가 공부할 건 뭐냐면 명제야, 명제. 중학교 때 배웠던 것을 잠깐 기억을 한번 해보죠. 자, 이건 명제가 아니죠? 잘생긴 사람들의 집합 어때요? 명제가 아니에요. 그 이유가 뭡니까?
정확하지가 않아서.
네, 객관적이지 못하니까 집합을 구성할 수 있어, 없어? 안 돼요. 왜? 내가 보기엔 내가 들어가야 되거든? 근데 네가 보기엔 나 나와야 되잖아, 거기서. 그래서 사람마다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명제는 뭐냐? 일단 이겁니다. 참과 거짓을, 맞습니까?
네.
객관적으로 잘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 갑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쉽지만은 내가 이렇게 물어보면 어려울 거야. 자, x는 3이다. 자, 이거 명제일까 아닐까?
그런 것 같아요.
아닙니다.
아, X가 3이 되면은.
그렇죠. X가 3, x 대신에 3을 넣으면은 참이지. 그러면 참이 되는 거고요. X에 0 넣으면 뭐가 돼? 거짓이지. 그러면 X에 따라서 참거짓이 왔다 갔다 하잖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사실 이거 다 틀린 거야, 애들이. 이제 안 틀려야 됩니다. 중요한 건. 틀리면 돼, 안 돼? X가 들어가면 무조건 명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 말 이해했죠? 자, 그런데 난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사실. 이런 거 시험 안 나와요. 왜 우리가 집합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명제를 공부할까요? 둘이 관련이 있습니다. 큰 관련이 있어요. 왜냐? 내가 아까 말했지. 참거짓을 구분해야 뭘 만들 수 있어? 집합을 만들 수 있어. 맞습니까? 명제가 사실은 집합 안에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들어가 있냐? 집합은 이거 중괄호 치고 알죠? X bar X는 하고 나오죠? 이때 들어가는 게 명제예요. 이해갑니까? 그럼 여러분 이거 해야 됩니다. 명제를 알면 집합 만들 수 있어 없어? 있습니다. 집합을 알면 명제 만들 수 있어 없어? 아니, 그것도 가능해요. 아, 물론 사안에 따라서 100%는 안 돼. 네 말이 맞아요. 안 될 수도 있어. 하지만 어때? 그냥 생각하면 어때요? 뭐 일단 가능하죠. 이해갑니까? 그래서 집합과 명제는 어때? 큰 관계가 있다는 거예요. 내 말 이해갑니까? 자, 그 다음에 또 설명해 줄게요. 여러분, 그러면 이거 어떨까? 명제에 의해서 만들어진 집합을 우리는 앞으로 뭐라 부르냐? 따라해봐. 진리 집합이라고 부릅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이런 거죠. 뭐 사실 여기까지는 되게 쉬운 거고요. 그쵸? 진리 집합이 되는 거고, 명제 P가 맞아요. 이것은 소문자입니다. 그럼 얘를 만족하는 집합은 뭐야? large P를 써서 이렇게 만든다 보통. 알겠죠? 명제 Q, Q는 이렇게 쓰죠, 소문자로. 얘를 만족하는 집합 어떻게 써요? 진리 집합은 large Q로 쓴다는 거. 이게 집합이에요. 끝이야, 끝. 쉬워, 어려워? 쉽죠?